저기 에스비엔 안양 비봉산에 삽 들고 어딜 가신가? 했더니 유에프오를 캐러 간다고요? 비봉산에 천년 묵은 산삼보다 오래되었다는 구십 년대에 유에프오가 묻혀있다굽쇼? 캐고 싶냐고? 디토합니다. 근데 소문만 있지 팩트가 어디 있으남? 알잘딱깔센. 그런데 비봉산 정상에 구글어스 유에프오처럼 보이는 항공무선 표지소는 천구백칠십 년대 세워진 건데 무슨 거기에 유에프오가 묻혔다는 거임? 증거도 없이 크크크 기절. 그런 소문을 의심하는 게 당모치 아닌가? 이 정도면 현타가 올 시간 아닌가? 그래도 삽질을 하시겠다고 왕꼰대 에스비엔. 와 환상 속의 그대 그 잡채. 물증도 증거도 없이 삽질을 하겠다는 꼰대마왕 공병대인가? 와 현타가 온다. 미안합니다. 갓생이라 과대망상 꼰대님. 엑스파일에 나온 스컬리가 농협은행이었넹. 역시 살코기 세대는 꼰대 세대완 달라 크크크.